자, 이 그림은 석양의 결투. <laughs> 뭐, 황야의 무법자, 뭐, 석양의 무법자처럼 약간 옛날 그, 그 영화, 카우보이 영화 같죠? 자, 이게 큰 칼이에요. 이 칼이 주제인 거야. 이렇게 했는데, 이 고추, 남자 둘이 그냥 싸우는 걸 의미해요. <laughs> 남자 둘이 결투하는, 진검 승부를 대결하는 그런 마음. 그러니까 딱 정면으로 대결하는. 그래서 그, 그럴 때 이 칼과 피는 아름다워요. 진검승부를 딱 겨룰 때 정정당당하게 등 뒤에서 총 안 쏘고 이렇게 딱 남성성 둘이 딱 진검승부하는. 음. 석양의 결투. 어, 여기 어, 석양을 표현하는 이렇게 좀 환상적으로. 아름답죠? 용감하고 싶고 진검승부를 펼치는 어떤 대결 구도에서 늘 사는 아기들, 그리고 자기 인생에서 이런 진검승부를 펼치는 멋진 용감한 마음을 갖고 싶은 아기들, 내면의 결기를 끌어올리고 싶은 아기들을 위한 칼 그림이에요. 석양의 결투였습니다.